할렐루야, 예수님 안에서 반드시 좋은 일이 있습니다. 육이오 전쟁 이후 우리나라는 오랫동안 통행금지가 있었습니다. 밤 열두 시부터 새벽 네 시까지는 아무도 길을 다닐 수가 없었고, 만일 몰래 다니다가 걸리는 날에는 경찰서에 끌려가고 벌금을 내야 했습니다. 가게나 술집들도 열 시가 넘어서는 영업을 할 수가 없었죠. 그런 시절에 여의도 순복음교회는 철야기도를 시작했습니다. 아직은 토요일 근무가 있었음에도 금요일 밤 열 시부터 시작하는 철야 예배는 통행금지가 있어 다닐 수 없는 밤새도록 이어지고 다음날 토요일 새벽 다섯 시까지 이어졌습니다. 천구백칠십구 년 시월 이십육일은 금요일이었습니다. 저는 그날도 철야예배를 마치고 출출하던 차에 광화문에 있는 해장국집에서 해장국을 먹으러 첫차 버스를 타고 갔습니다. 그런데 버스에서 나오는 뉴스에 대통령 유고라는 생경한 단어를 말하며 뉴스를 하고 있었죠. 광화문 근처에 가니 평소와는 다른 심각한 분위기가 느껴졌습니다. 아무것도 모른 채 해장국을 맛나게 먹고 집에 돌아가 잠을 자고 있는데 매형이 저를 흔들며 무서운 표정으로 말을 했습니다. 광덕아, 박 대통령이 총에 맞아 죽었대. 나라를 대표하는 대통령이라고는 박정희 대통령밖에 몰랐던 저는 그때의 느낌을 지금도 기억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대통령은 암살을 당했어도 다음 주 금요일에도 그 다음 주 금요일에도 여전히 교회에 가서 밤새 은혜를 구하며 예배를 드리고 기도했습니다. 그 철야 예배가 여의도 순복음교회 부흥의 큰 견인차가 되기도 하였죠. 그런데 이런 철야예배의 원조가 말씀에 나옵니다. 바울이 드로아에 있을 때 다른 일로 드로아를 떠나게 되었습니다. 주일 밤 성찬 예배를 드리려고 모인 성도들에게 바울이 말씀을 전하는데 그만 예배가 길어지게 되죠. 말씀이 밤늦게까지 이어지고 성도들은 은혜를 받고 있는데 유두고라는 청년이 창에 걸터 앉아 말씀을 듣다가 피곤을 이기지 못하고 졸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다가 그만 삼 층에서 떨어져 죽었습니다. 유두고라는 청년이 창에 걸터 앉아 있다가 깊이 졸더니 바울이 강론하기를 더 오래 하매 졸음을 이기지 못하여 삼 층에서 떨어지거늘 일으켜보니 죽었는지라. 예배를 드리는 중 사람이 죽었으니 난리가 났습니다. 그러나 그곳에는 바울이 하나님의 은혜가 있었습니다. 바울이 유두고를 몸에 안고 기도하니 그가 다시 살아난 것이죠. 사람들이 살아난 청년을 데리고 가서 적지 않게 위로를 받더라. 이제 더 이상 예전처럼 밤을 새워 철야 예배를 모두 드리지는 않습니다. 통행금지도 지난 천구백팔십이 년 역사 속에 사라졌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주님의 은혜를 사모하여 금요일에 모여 예배드리는 금요 성령동행은 지금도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더 이상은 금요철야라는 단어를 쓰지는 않죠.
하지만 저는 이 금요 성령 대망회가 이른바 세상 사람들의 불금이 성도의 불금으로 바뀌기를 소망합니다. 교회에 나와 기도하여 은혜를 받음으로 복음의 바이러스를 전할 수 있다면 얼마나 감사한 일일까요? 성도 여러분, 죽었던 유두고도 살아난 거룩한 불금에 주님을 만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께 약속합시다. 주님, 이제 다시 저희 금요 성령 대망회를 회복시켜 주옵소서. 이번 금요일이 거룩한 불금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깊은 밤까지 말씀을 전했던 바울, 말씀을 듣고 은혜 받던 성도들, 그러나 견디지 못하고 떨어져 죽었던 유두고, 그 모두에게 주님의 은혜가 임했던 것처럼 우리도 금요일날 주께 나와 하나님을 예배하고 주의 성령을 사모하러 성령으로 충만한 거룩한 불금 만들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